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서리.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창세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다 같이요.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아멘. 좌우로 인사 나누죠. 좋은 아침입니다. 네, 참 좋은 아침이네요. 이 아침 첫 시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거룩한 발걸음을 대신 여러분, 또 가정에서 유튜브를 통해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교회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오 장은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고 죽는 이 반복됨 속에서 단 한 사람, 에녹에 대해 특별한 언급을 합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것처럼 이십사 절 다시 한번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그러다 어떻게 됐다고요? 도저히 안 되겠다. 너 자꾸 만나러 또 오고 또 오고 그럴 수가 없어야. 그냥 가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이 표현 속에는요, 사실 복음의 빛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를 데려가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영원토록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영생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이 한 구절 안에는 놀랍게도 복음의 빛이 담겨져 있습니다. 삼백 년간, 정확히는 삼백육십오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죠. 이것이 노아의 이력의 전부입니다. 다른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어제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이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성경은 창세기 오 장 전부를 할애하고 있다. 그렇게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의 삶은 다른 사람들과 완전히 달랐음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어제 오 장 칠 절 읽긴 읽었습니다만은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는가, 어떤 공통점이 있는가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죠. 칠 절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십 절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십삼 절, 십육 절, 십팔 절에도 계속해서 낳은 후 낳았고 낳은 후 낳았고 계속 그러죠. 그리고 꼭 뒤에 팔백 년을 몇 년을 지냈다. 자녀들을 낳았고 지냈고 모든 사람은 다 어떻게 표현하지요? 족보에 나온 모든 사람들의 삶이, 인생이 lived, lived, 살았다. 살았다고 표현하다가 유독 이 에녹을 설명할 때만 살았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동행했다, 함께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투게더. 그러니까 등장인물 모두에게 마지막은 다 똑같습니다. 족보에 나오는 한 분 한 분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게 하나 있어요. 죽었다, 죽었더라, <laughs> 죽었다, 죽었더라. 안 죽은 사람이 없어요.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예요. 모두가 다 죽습니다. 오 장에 기록된 이 모든 이들의 끝은 항상 죽었더라입니다. 그러죠? 여러분, 그런데 에녹에게만큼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표현 속에 또한 복음의 빛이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복음은 뭐죠? 우리를 살리는 거거든요. 영원한 생명, 영생의 약속이 담겨 있는 것이 복음 아닌가요? 복음은, 복음적인 삶은 사람을 살리는 역사거든요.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공격하고 사람을 모함하고 험담하는 거, 그 어둠의 세력이 하는 일이지요. 그러니까 에녹의 삶이 전하는 메시지는 인생의 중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함으로 열매로 나타나지 않는 건 그건 가짜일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그 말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다 드러나거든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삶을 통해서죠. 그러니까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 뭐죠? 복음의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게 복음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임마누엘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거든요. 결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예요. 왜요? 죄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의 관계를 깨어지게 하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생의 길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히틀러라고 하는 그가 무도한 짓을 하고 유태인 육백만 명을 정말 처참하게 죽이잖아요. 다른 또 이유들이 있었겠지만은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늘 이렇게 자파장사처럼 한번 이렇게 지방으로 출장을 가면 한 달, 때로는 두 달 안 나타나는 거예요. 장사로 나가면 이 어린 히틀러의 눈에 엄마는 항상 아버지가 장사 나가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왜요? 장사 나간 다음에 옆집에 있는 유대인 그 정부와 놀아나는 모습을 어렸을 때부터 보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자라는 이 히틀러의 가슴 속에 유태인에 대한 증오가, 그러니까 어머니의 행실 하나가 잘못됨으로 인해서 그의 마음에 막 끌어올랐던 이 증오가, 분노가 유태인들만 보면 학을 떼는 거예요. 어머니와 놀아나는 그 모습을 보아야만 했던 그 아들의 그 아픈 상처, 그 가슴의 분노가, 증오가 결국에는 유태인을 그렇게 처참하게 죽이는 일로 열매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래서 소중한 것입니다. 내 힘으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temptation, 유혹, 미혹 앞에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겠던가요? 순간 무너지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시험 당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지 않으시면 수도 없이 아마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졌을걸요. 지금껏 살아온 인생의 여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있었습니까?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빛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어둠이 감히 틈을 탑니까? 순간 내 마음이 어두워질 수 있어요. 순간 미혹이나 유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의 빛을 활짝 비추이고 있다 보면, 성령의 빛이 비추이면 내 안에 양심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 내 양심을 살아나게 하면 밀어낼 힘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시고 이길 힘 주시고 감당할 능력 주시고, 에라 모르고 아멘 할 때까지 해야겠다. <laughs> 농담이고요. 그럼요. 빛 대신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온 거지요. 내가 의지가 강해서 착해서 의로워서 선해서 너, 그게 교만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동행하는 것 자체도요, 에녹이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가만히 묵상해 보면 에녹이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바보처럼 은혜로운 바보가 돼야 돼요. 은보라 그러잖아요. 은혜로운 바보의 발걸음을 걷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가는 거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는 거예요. 여기 조금 앉아 있어 그러면 그 자리에 가만 앉아 있어야지요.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에녹의 삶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얻습니다. 몇 가지 있겠지만은 첫째는 평범한 삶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작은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평범한 우리의 일상이 놀랍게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누가 알아줄까? 알아주지 않을까? 그 신경 쓸 것도 없어요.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전인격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상태, 아룸밈 상태가 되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벗고 있어도 부끄러움을 못 느끼고 다른 사람들의 허물이 보여도 단점으로 보이지 않을 만큼 그 사람과의 관계가 친밀한 관계가 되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항상 행복할 수밖에 해요. 그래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우리의 평범한 삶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삶이 에녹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삶의 현장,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가정을 이루어 사는 평범한 생활 속에서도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나아가 큰 상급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랍니다. 남의 삶을 부러워한 나머지 전혀 맞지도 않는데 어울리지도 않는 그런 남의 삶의 옷을 자꾸 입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영 보기 흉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수많은 육십억 인구 중에 딱 한 사람, 나는 나라니까요. 그러니까 남의 먼지 나는 푸석푸석한 삶의 인생의 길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은사와 분복에 대해서, 우리의 가정에 대해서, 내 남편, 내 아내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우리 부모들에 대해서 늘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주님과 동행함으로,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을 삶을 통해 증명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한 사람, 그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의 삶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교훈 한 가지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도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축복의 씨앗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시편을 묵상해 하다 보면 우리가 알게 되는 거, 일 편부터 한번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의의 길과 악인의 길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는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중간의 길은 없습니다. 양다리 걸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여러분. 의인의 삶을 살아가느냐 악인의 삶을 살아가느냐는 다 내 마음에 있거든요. 인생의 길은 내 마음에 있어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뿌려놓으신 축복과, 축복과 실패, 그러니까 불행과 행복에 대한 씨앗이 내 안에 있다니까요. 성공도 실패도 여러분 마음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과 불행의 씨앗도 여러분 마음 안에 있습니다. 어떤 씨앗이, 씨앗이 잘 자라도록 톡 하고 터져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도록, 맺도록 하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죠. 자꾸 여러분 불행의 씨앗에다가 물을 주고 어? 정성을 기울이고 막 거름을 주면 당연히 불행할 수밖에 없는 그 일에 신경을 쓰는데, 아니, 불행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수밖에 해요. 그러니까 모든 건 내가 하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던 것은 평범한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에녹의 마음에 유유히 흐르고 있는 좋은 생각, 좋은 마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붙잡으니까 주님과 동행한 거예요. 세 번째, 에녹의 삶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보다는 중요한 것 하나를 깨닫게 하십니다. 어떻게 살았느냐, 누구와 함께 했느냐, 그것이 나의 삶이고 내 인생이 돼요. 인생은 휴먼 라이프, 숨을 쉬고 있는 동안만 인생입니다. 숨 끊어지면 그 인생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창세기 오 장 우리가 족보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계산기 갖다 놓고 한번 계산해 보셨나요? 한 사람 한 사람 어, 몇 세 살았는가? 그래, 에녹은, 라멕은 몇 세, 몇 세, 몇 세 쭉 한번 집계를 내봐봐요. 수학 공식 풀듯이. 그리고 나누기 몇 명 기록되어 있는가? 아홉 명 기록되어 있으면 나누기 구 해보세요. 평균 수명이 몇 살일까요? 몇 살? 나가 이런다니까 내가 이래요. 어제 이야기했는데도 기억 안 나잖아요. 어? 어? 똑똑해요. 똑똑해. <laughs> 행복한 사람이야. 이거 우리 박노영 집사님. 구백십이 세 맞습니다. 구백십이 세예요. 계산기 갖다 놓고요, 나눠봐봐요. 그럼 정확하게 구백십이 세가 나와요. 평균 수명이 구백십이 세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십분의 일로 탁 줄어들어 버리거든요. 자외선 차단용 궁창 위에 물이 확 쏟아져 깨뜨려 버리니까 하나님도 다 알아서 장수하도록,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질병 없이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 온 인류를 창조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셨는데, 그놈의 그 죄가 들어와가지고 말입니다. 이놈 자식이 그냥 우리를 그냥 우리 수명을 짧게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으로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그러니까 에녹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얼마 오래 살았느냐 보다도 구백십이 세가 <laughs> 평균 수명인데 어찌 보면 제일 적게 살았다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삼백육십오 년 살다가 하나님 데려가셔 버려가지고서 천국 갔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보다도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했느냐, 어떻게 살았느냐가 더 중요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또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에게 죽음이 들어왔는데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생명의 길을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유일하게 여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데려가셔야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옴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성경 속에 보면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 해가 빛을 잃고 무덤이 열리고 터져서 바위도 터지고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나 구체적인 이름이 나와 있는 것은 에녹과 엘리야 선지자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가인의 삶을 통해서 희망이 사라졌던 그때에도 새로운 씨앗 하나를 준비하셨어요. 셋을 준비하셨지 않습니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희망이 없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는 새로운 길을 준비하셨던 엘리에셀 하나님이세요. 엘리에셀 하나님. 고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죽음을 인식하고 죽음 이후를 준비해야 하지만은 사실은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죽음에서 영생으로 가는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올곧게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순간 우리 주님 직접 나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동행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숨이 딱 끊어지는 순간 이 어둠의 영역에 우리의 영혼 혹시 도둑질 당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천사들을 보내 수종들어 우리를 주님의 품에 안기게 하신다. 성경 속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와 동행하고 계십니까? 누구와 함께하고 계세요? 행복하십니까? 은혜로우십니까? 주님과 동행함으로 여러분의 삶의 그 자리가 축복의 현장, 은혜의 현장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은 마치 무덤가를 지나가는 느낌을 우리에게 주어요. 왜요? 계속해서 죽었더라, 죽었더라. 장사 지내는 이야기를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오 장에 기록된 모든 이들의 끝은 죽었더라, 이렇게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죄로 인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그 족보의 한 가지 한 가지의 표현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일을 지금 함축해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죽음이 있죠. 항상 죽음이 우리 곁에 있어요. 어제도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주시더라고요. 그래 손주 사진까지 이렇게 보내주셔요. 얼마나 예쁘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또 슬픈 소식이 들려오잖아요. 또 죽었다라고 하는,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오잖아요. 끊임없는 이 반복된 인간의 삶이에요. 왜 죽음이 있지요? 죄로 인해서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족보의 흐름 속에 또 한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씨앗을 숨겨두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구원의 빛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오늘 우리는 이 죽음의 족보 속에 흐르는 생명의 이야기, 은혜의 족보 속에서 피어나는 구원의 약속을 들여다보고 싶은 거예요. 아무래도 다음 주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를 꼭 한번 읽어보고 오십시오. 이 속에 비추이는 구원의 약속, 죽음의 족보 속에 흐르고 있는 생명의 이야기, 은혜의 족보 속에 피어나는 여러분 구원의 빛, 족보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보시고 오십시오. 그리고 나서 한번 묵상해 보시게요. 첫째, 반복되는 죽음의 이야기 속에 드러나는 생명의 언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공통적인 패턴 하나가 있거든요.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그가 몇 세를 살았으며, 그리고 마지막은 언제나 이렇게 끝납니다. 몇 세를 지내다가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이는 단순한 이 족보의 반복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현실을 그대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압축하자면 죄의 값은 사망이다. 인간은 왜 죽느냐? 죄 때문에 죽는 거다. 이 족보는 말없이 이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두운 흐름 속에서도 한 줄기 다른 길이 보이네요. 구원의 길이 있다. 영원한 생명의 길이 있다. 그것이 바로 앞구절에 언급된 에녹을 통해서지요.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이 표현 속에 뭐가 담겨 있다고요? 복음의 빛이 담겨 있다니까요. 이게 그레이스, 카리스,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은혜의 빛이 있잖아요. 복음의 빛이 있잖아요. 그 에녹의 삶은 구원의 빛을 비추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길을 열고 계신다. 그게 바로 여러분 에녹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구속사적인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죽음을 보지 않은 것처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복음의 빛이 이 속에 담겨 있어요. 족보 안에 말입니다. 그래서 유유히 흐르고 있는 이 족보 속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맺습니다. 에녹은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죽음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 지금 증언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끝자락에서 다시 믿음의 유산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므두셀라, 라멕, 그리고 이어서 이 에녹의 후손 중에 하나님과 동행했던 또 한 사람 이야기가 나오죠. 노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세 사람의 인물을 한번 묵상해봐요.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 세 인물의 이름 속에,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경륜이 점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이제 구원의 길을 열고 계시는, 그리고 그 무서운 물로 심판하시는 홍수의 심판 가운데서도 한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노아를 통해서 준비 작업에 들어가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빛, 구원의 빛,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의 빛이 이 족보 안에 들어있다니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과의 동행을 다짐해 봅니다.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처럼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이 땅의 족보가 아닌, 육의 족보가 아닌 하늘의 생명록책에 이름을 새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어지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따르지 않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남의 옷을 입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분복을 감사함으로 기쁘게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생의 중심에 두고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죽음이 반복되는 이 족보 속에서도 생명의 길을 열고 계신 하나님, 노아를 예비하셨듯이 지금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안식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또한 이 은혜의 족보 안에 이름을 새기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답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가 걸어가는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친히 주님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하셔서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행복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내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가 순간순간 경험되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할 우리 모든 교우들, 노인 선교부 피곤치 않도록 도우시고 보람과 행복이 기쁨이 경험되어지는 행복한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병상에 누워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의 왕선을 발하여 송아지처럼 뛰도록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해외 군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혈육들 일일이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시고 저들의 신원을 지켜주시고 간섭해 주셔서 좋은 소식 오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난과 역경에도 진달래 망울 짓고 우리들 가슴 속엔 소망의 꽃을 핀다. 어야 떠나간다. 기쁨은 어디 매뇨. 어야 떠나간다. 기쁨의 나라로. 내 주님 가신 길은 험난한 가시밭길, 주님의 나라 위에 그 몸을 버리셨네. 어야 떠나간다. 천국은 어디 매뇨. 어야 떠나간다. 주님의 나라로. 어야 떠나간다. 주님의 나라로.